차트는 많은 것을 선행한다. 차트 분석 전문 채널 차티스트의 눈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2025년 6월 7일 토요일입니다. <laughs> 아침에 또 우리 축구하러 가가지고 골키퍼로서 선방도 여러 번 하고 또 재밌게 절축하고 왔는데요. 자, 일단 이번 주에 또 우리가 공략했던 종목들 있죠. 제가 이번 주 너무 많이 바빠서 별로 공략 많이 못했지만 그래도 우리가 늘 하던 one more time 타점과 또 우리 상한가 이전 상한가 이후 흐름에 대한 공부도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그런 데서 보면 분명히 타점이 나옵니다. 그 기준도 한번 보시고 또 우듬지팜 세력이 끼를 부린 거죠. 이게 우리 눈 딱 걸렸어. 호화창이 딱 보이더라니까. 내 이따 요걸 설명드릴 테니까 한번 어떤 식으로 흘러갔는가, 그리고 왜 개미털기라 말하고 여러분들 제보를 드려서 같이 수익을 낼 수 있었는가에 대해서 또 매매 복귀를 해서 여러분들 실력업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알려드린 것들 뭐 어떻게 보면 기준과 타점들 이런 건 잘 살펴보시고 본인한테 본인 매매 환경과 본인 성격과 할 수 있겠다 싶은 생각이 드시며 계속 연습을 해보시고요. 본인 걸로 꼭 가져가 보시기 바랍니다. 어렵다 이상하다 싶어도 소액으로 좀 해보세요. 해봐야 이게 답이 나온다니까. 본인이 할 수 있을지 없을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한번 살펴보시고 본인 걸로 잘 가져가시기 저는 그렇게 바라고 있습니다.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보시죠. 일단 지난주에 제가 유튜브 영상으로 해서 이번 주 볼 종목 중에 1번이 파루 종목이었습니다. 자, 파루 종목이었는데 이걸 저희가 어떻게 공략하는가 보시죠. 자, 항상 1번에서 3번 올려둔 종목들은 자주 봐야 돼요. 왜냐하면 두세 개가 너무 마음에 드는데 어떤 걸 어떤 다른 제가 여러 가지 기준들로 해서 1번에 올리기 위해서 많은 비교를 해보고 그 중에서도 그래도 1번을 먼저 갖다 놓았다는 거는 뭔가 그래도 좀 더 올라갈 승률이 이 기준들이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1번, 2번, 3번 이런 고민의 흔적들이거든요. 그런 애들 잘 보시면 그래도 괜찮아요. 요 애들 뭐 괜찮았지 이번 주. 한번 보시면 되고. 자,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해서 지난주도 공략했고 했다. 자, 그래 봅시다. 8호 종목이 6월 2일입니다. 6월 2일이 그때 월요일이었죠. 월요일이었고, 이렇게 보시면서 이제 이번 살펴볼 종목이었고, 8호가 이제 올라가기 시작합니다. 보시죠. 9시 40분에. 이렇게 갔습니다. 자, 볼게요. 자, 8호 가짜 할 때 이 자리를 한번 보세요. 자, 지금 저하고 오랜 호흡을 같이 맞추고 계신 분들은 바로 뭐가 보입니까? 바로 뭐가 보여요? One more time 타점이 있습니다. One more time이 뭐냐? 자, 어제 갔으니까 오늘 한 번 더 가자. Baby one more time 하는 거 있죠? 쫙 만나는 거. 그거예요. 지금 뭘 보이냐? 그럼 여기서 볼 때 여러분들 기준은 전날 강세 패턴이 떴던 빨간 날의 종가 종가는 큰 저항입니다. 그 저항을 돌파 시도를 한단 말이에요. 돌파가 지금 나오고 있잖아. 이런 거는 한 번 더 baby one more time 이렇게 또 가. 어제 가면 한 번 더 비슷하게 또 가요. 희한하죠? 맞죠? 요렇게 간다는 그 타점과 원리가 one more time 타점이고, 우리가 말할 때는 내가 길게 설명할 수 없잖아. 전날 기준봉 종가를 지금 돌파하고 있고요. 어쩌고 다 세울 수 없어. 자, one more time. <laughs> 딱 보면 나와. 그럼 차트만 딱 봐도 여러분들, 아, 내가 왜 찬우님 이걸 왜 올렸지? 아, 전날 종가를 돌파하고 있네? 그래서 올렸구나. 타점이라. 이건 즉 돌파 매매가 되는 거 지금. 그리고 어제 갔으니까 오늘 한 번 더 칠 수 있는 흐름. 자, 볼게요. 그렇게 설명드리려면 보시면 보이시죠? 올라와 돌파하고 계속 움직이고 버티고 있어요. 지금 타점을. 종가 위에서. 그쵸? 그때 1036원이었고요. 이제 뭐 1%도 안 올라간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 그냥 당일 공략에서도 충분히 할 수 있었지 않겠습니까? 그걸 드렸던 거예요. 가자 하고. 그랬더니 올라갑니다. VI 갔죠. 바로 VI 갔죠. 그리고 이게 39분이고, 이게 20분이고, 계속 10몇 분 또 이 자리를 계속 지켜줬던 게 얘는. 장난 아니죠? 그럼 내가 봐봐. 얼마 착해요. 나 말해놓고 나도 샀다니까. 딱 1036번, 1036원 딱 샀잖아. 내가 이렇게 진실되다니까. <laughs> 얘는 돌파 매매고 내가 왜 돈을 바로 이렇게 내 큰 돈 없어요. 큰 돈 갖고 안 하는데도 돈을 이만큼 실을 수 있었던 거는 1번 종목이기 때문에 1번. 나름 나의 1번이라니까. 뭘 고민했다고 지금 1, 2, 3번 중에 다 어떤 걸 할까 고민하다가 하다가 가자는 게 1번이고, 나의 판단과 제가 나의 기준을 믿고 1번이니까 한번 비중 태워본 거죠. 이런 건 뭐가 좀 더 있어 보이잖아. 오, 1번 종목이라면서. 맞죠? 괜찮죠? 그랬던 게 뒤에 42분 되니까 막 치고 올라오고, 이 고점, 전고점 부근에서 저는 좀 많이 걸어놨는데 다 팔렸죠. 요 다 올라오는데 좀 더, 요 전고점 요쯤에서 걸어놨거든요. 전고점, 직전 고점에서. 자, 그랬던 게 올라가더니 VI 되고 뒤에 바트만은 다 털렸어요. 이제 다 팔렸어. 다 팔리고 17분 요거밖에 안 남았어. 뭐 보초백 남겨놓고 보는 거죠. 괜찮죠? 어찌가 보고 내가 저도 직장인이라서 계속 볼 수는 없잖아요. 그래 보다 보면 뭐 대충 전날 고점이면 이게 저항 작용해. 이 정도면 가면 대충 키움이니까 뭐 한 1200원에서 1150원 정도 거나 되고요. 뭐 알아서 뭐 유도리 있게 걸면 돼요. 뭐 1190원에서 1160원 걸어도 되고, 어쨌든 이런 식으로 몇 개 나눠서 나눠도 되고, 그런 식으로 했던 게 그냥 팔리고 이런 돈 그냥 팔렸던 거 이렇게 괜찮지 않습니까? 일단 여기 중요한 거는 찬우님은 진실되다. 사람이 제보도 하고 지도 사고 그 전날 사갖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지도 사면서 얘기를 하는 거야. 얼마 착해. 그리고 올라갈 때 적당히 먹고 빠지면 된다. 이 적당히 나는 만족해요. 돈 몇백 갖고 밖에 안 하는데 지금.
<laughs> 그래 하면 이렇게 팔리는 거예요. 내가 일하고 있으니까 나도 뭐 어쩔 수 없죠. 자동 매매를 걸 수밖에 없죠. 자동 감시를. 맞죠? 그렇게 가는 거 보이시죠? 자, 이렇게 했다는 거. 그럼 여기서 중요한 타점은 뭐다? 자, 여러분 요 차트를 보셔야 돼요. 자, 이 타점 파루 가자 했을 때 이 1036을 왜 보세요? 이 점을 왜 보세요? 이 자리, 이게 1030원일 겁니다. 기준봉 종가가 1030원 부에서 돌파 나왔고 버티고 있는 형태. 여기서는 one more time 타점으로 돌파 매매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런 걸 이해해야 돼요. 이걸 내가 글로 다 적을 수 없거든. 돌파 나오면 바로 갈 수도 있어요. 자, 그래서 공부가 중요한 거고, 저런 걸 여러분들 보시면, 아, 눈에 보이면 바로 공략할 수 있는 거라. 손절도 걸 줄 알면 당연히 손절 걸을 줄 알아야 되고, 걸 줄 알면 어떤 타점이든 들어갈 수 있다는 거 하시면 되고요. 자, 두 번째, 상한가 이후 흐름 공부를 자주 하는데 분명한 타점이 있습니다. 이거는 너무 쉽고 재밌습니다. 어떻게 보면 정확해요. 볼까요? 자, 눌림을 공략했는데요. 자, 보세요. 유라클이 그 전날 상한가 마감했습니다. 그 전날 저는 차다시 우리 차단타 세 번째 타점으로 얼른 분봉 보고 따라 붙어가지고 들고 갔어요. 그리고 아침에 수익을 크게 챙겼습니다. 10몇 프로가 올라갔어요. 갭상승. 그럼 절반 팔고 내려온 팔레 세팅하면 끝이죠. 그리고 나서 다시 봅니다. 자, 우리 그 보면 챕터 교육 쪽에 보면 교육 챕터 4에 보면 상한가 이후 흐름이라서 쫙 정리 잘 해놨어요. 직전 흐름도 정리돼 있고, 상한가를 가지고 논다는 것은 지금 당장의 큰 이슈와 함께 거래량이 터지면서 뭔가를 할 녀석이에요. 한 번 더 가도 더 간단 말이죠. 맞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서 엇박자라서 물리지 않게 조심한다면 분명한 타점은 있다는 거. 자, 유라클이죠. 상한가 종목이 다음날 급등한 뒤 다시 눌리다가 전날 종가 부근에 지지를 받고 다시 반등이 나서 크게 올리는 흐름을 많이 봤습니다. 이게 상한가죠. 그럼 이 흐름이 말이죠. 이거죠. 상한가 나왔어. 그 다음날 또 올린다? 팍 시작, 여기서 팍 시작하죠. 그러면 여기서 막 여러분들 막 따라붙죠. 그러면 여기서 한번 갈 듯 하다가 그대로 내려와 다시. 그럼 여기서 에이 딸 에이 에이 상한가 이거는 하면 안 돼. 에이 짜증나 짱나 이런다니까. 우리는 어떻게? 우리는 공부하는 사람들이 어디는 우리는 어떻게? 우리는 어떻게? 얘가 내려오다가 그저 전날 상한가 너무나도 정확한 기준이 보이는 이 상한가에서 따당 맞고 다시 돌아 올라가는 이 타점을 잡자는 거예요. 이 타점을. 그러니까 전날 우리가 여기서 잡아 들어갔으면 여기에 또 갭상승 있으면 수익 챙기고 다시 돌아 올라갈 때 터치를 보자. 그럼 뭐예요? 답은 뭐예요? 오늘 여기서 봐야 될 건 뭡니까? 기준봉에 이 기준봉이 종가예요. 종가는 전날 상한가 자리예요. 이 자리. 여기 지지 나온 거 안 나온 거 보면 되잖아. 맞죠? 이게 전부 다 저런 내용들 다 나와 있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어설프게 여기서 이미 10몇 프로 올라간 걸 따라 붙지 말고, 이연상 누가 가네? 잘 안 가지. 거의 안 가지. 찍고 한번 가도 한번 눌렸다 가지. 개미 다 떨어져 누가 줬다고 올리기 세력이. 맞죠? 그러니까 어설프게 따라 붙지 말고 이런 거는 보내줘야 없으면 보내준 다음에 어디까지는 맞고 올라가는 거 보고 그때 타점 잡으란 거예요. 자, 봅시다. 얘가 16% 갭상승했네요. 16% 갭상승했어. 그럼 난 전날 들어갔다가 오늘 수익 챙겼겠죠. 다 무조건 챙겨야 됩니다. 이런 거는 수익 줄 때 챙겨야 돼요. 20% 가까이 되면 챙겨야 됩니다. 수익은. 그리고 내려오면 팔리 세팅 한 나눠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17% 찍고 내려옵니다. 이게 세력 핸들링. 16찍고 17찍고 내려옵니다. 이거. 장난 아니죠? 16 찍고 17 찍고 18 갈 것 같은데 그대로 내려빼요. 한 방. 바로 하방 맞았어요. VI. 그리고 저가가 얼마입니까? 25,600원. 이때 바로 들어가는 거는 애매해요. 애매합니다. 그거 눌릴 때 어디까지 내려갈지 몰라. 우리 마음에서는 아, 상한가 전날의 종가인 24,300원을 지지 나오면 들어가자. 그 눌림목 타점 기다려야 돼요. 딱 해놨잖아 지금. 주시하라고. 지금 하방 VI 주시하라고. 이 자리가 지지에 나온다는 것은 얘가 진짜 이대로 털고 나갈 것 같으면 깨질 거고, 반대로 얘가 진짜 털고 나가지 않고 개미 털기로 핸들이 나온다면 여기까지 왔다가 요 자리에서 이 부분에서 조금 버티다가 다리 바로 다시 또 올라가. 요런 흐름을 지켜보는 거야, 당일날. 그 여기서 지금 하방 부에서 주시하라 뜯었던 거는 지금 들어간 말이 아니고 기다리다가 23,800원 부근에 지지가 나오는 걸 보라는 겁니다. 다 적어놨잖아. 그랬던 게 어찌 됩니까? 9시 11분에요. 25,400원. 자, 좀 더 내려왔죠. 25,600개 좀 내려왔죠. 그리고 요런 자리 있죠. 하방 바지 내려올 때 25,600원, 25,550원짜리 요런 거. VI 걸리는 자리는 하나의 저항대이자 지지가 됩니다. 자, 그거 참고하고 계시고 보세요. 자, 25,400 깨졌어요. 25,400원 이걸 보면서 뭐라 해야 되나? 25,600원의 저항대를 못 깨는구나. 너는 25,600원을 깨야 가겠구나 라고 생각해야 돼요. 그거 지켜봅니다. 그럼 매수는 분명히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지. 왜? 종가 이게 지지가 나오는 건 24,300원짜리 지지 나오면 보고 들어가면 되고, 아니면 뭐 모아서 가다가 깨지면 버리고 모아서 도로 올라갈 때 미리 들어간다면 여러분들 공략이 더 쉬우니까 그건 알아서 보조금 보내든지 하면 되고, 그건 여러분 판단이고. 자, 그리고 25,400원 자리에서는 일단은 25,600원에 돌파돼야 너는 가겠구나 오늘. 아니면 난 안 가겠네라 생각을 봐. 그리고 지켜봅니다. 자, 9시 17분이에요. 어찌 됐죠? 얘가 기가 막히게 어디? 저가를 23,300을 찍었어요. 빠밤. 이미 잡아둔 전날 종가를 찍고 올라가는 이 흐름 많이 봤죠? 숱하게 봤죠? 수십 번 봤죠? 어? 상한가 맨날 그러잖아. 아, 여러분 상한가 이후 흐름지 진짜 아깝네요. 어제 올린 다음에 눌리면서 전날 상한가 부근 터치하고 바로 갔어요. 라는 걸 기억이 충분히 나실 거예요. 그 내용 타점이 그대로 나온 거 지금. 저가 24,300 찍고 간다니까 지금. 얼마도 안 가서 2%밖에 안 올렸어. 그러면 묻지도 따지지 말고 들어야지. 손절 걸면 되잖아요. 손절 걸면. 어? 마이너스 3% 정도 손절 걸면 되잖아. 그러면. 얘는 이런 경우 바로 올라간 경우 많다 보니까 이런 걸 워낙 많이 경험하다 보니까 여러분 다 계속 알려드린 거고. 그리고 우리가 이걸 들어갈 수밖에, 들어가야 될 타점이 이유가 뭡니까? 이유가 뭐예요?
중요한 거, 이거 이유가 왜 들어가야 돼? 이거 보면. 저가 찍은 것도 완벽했어. 24,300 저가 찍은 건 완벽했는데, 왜? MACD가 떴잖아, MACD가. 얘가 진짜 팔고 나가고 난리 부르스 치고 나서 끝장날 종목이 나면 얘는 깨고 내려가. 그러면 이 M이 안 떠있지. M이 뭡니까? M이 뭐예요? M이. 세력들이 돈을 쓴 구간이 지금. 왜 돈을 쓰면서 받치고 있냐고. 이 M이 왜 떠있냐고. M이야. 응? 이 M이는 왜 뜨냐고, M이는. 응? 바로 다시 올릴 생각이 있으니까 세력들은 돈을 받춘다 생각해야 되겠죠. 인프리가. 스토리텔링. <laughs> 그렇게 의심되고. 이거는 묻지도 따위먹 들어가는 그냥. 그 들어가 봐야지, 이거는. 자, 그러고 갑니다. 그래서 이제 9시 31분이죠. 25,600원 부해비 부근에서 살짝 저항을 받는 죠. 이게 아까 맞죠? 이걸 돌파 나와야 간다, 얘는? 분봉은 저가를 높입니다. 이 분봉도 같이 봐야지. 봐요. 얘가 그러면 오늘 바닥 여기고 전날 종가 상황 딱 지켜놨으니까 나는 손절 어디까지 건다? 뭐 여기 깨지면서 여기 깨지면 손절 건다. 요 종가 깨지면 손절 건다. 이런 식으로 판단 내면 되겠죠. 그러면서 1차로 들어갔어야 돼. 그러고 보면 어찌 됩니까? 그리고 여기서 보면 어때요? 저가를 계속 저가를 높이죠. 3선 맞고 5선 맞고 3선 맞고 5선 맞고 저가 높이고 올라갑니다. 이 봉에 이 자리 시가 지금 잘 돌파 나오고요. 지금 마지막 종가 자리에서 돌파 나왔고요. 저가 높이고 양봉 올라가고 있고요. 뭐가 문제입니까 지금 이게? 맞죠? 이런 거는 수상해 보고, 아, 너 바로 돌파 나오니? 아니면 난 돌파 나오면 사야지. 난 25,700원에 바로 사야지. 지켜봐야 할 타점이에요 지금. 그랬더니 어찌 됩니까? 난 일단 이건 어떻게 됐겠죠? 25,400원 정도 1차 매수를 하고 밑에 눌릴 때 24,300 찍고 올라갈 때 뭐 2만 적당히 샀으니까 이게 분할 매수 됐겠죠. 이런 식으로. 50, 50. 자, 그리고 이제 얘가 어찌 되면 갈까요? 볼까요? 이래 됐어요. 10시 18분에 빠밤. 그 음봉이 다 어디 갔네? 이 에미가 다 올려버렸죠. 직이죠. 이렇게 나왔던 거는 결과적으로 본다면 여기 있는 볼벤 중심, 볼벤 상황선, 이 상황선에 볼벤 1과 볼벤 2의 요 회색선과 빨간색 선에 큰 저항대가 있다 보니까 바로 안 가고 바로 여기서 갔다가 한번 쭉 빠지면서 여러분들 개미 틀어낸 다음에 다시 쭉 올리는 이 흐름을 하기 위한 원동력을 걷기 위한 약간의 이게 개미 털기를 진행한 거였죠. 그래서 가볍게 올라갔죠. 헐. <laughs> 저는 다 대충 걸어놓고 팔리니까. 그리고 뒤에 이만 갔어요. 자, 그럼 분봉 봅시다. 아까 여기서, 너 여기서 이까지 찍고 올렸는데 여기 마감했네? 이 자리 찍고 올리네? 저가 높이네? 차라리 저가 높인다더만? 엄마, 이 뭐네? 이게 뭐네? 또 올려, 또 올려, 또 올리네. 그럼 여러분 반대로 저가가 깨지면 팔면 되잖아. 맞죠? 저가 깨지면 팔면 되죠? 저가 깨지면 팔면 되겠죠? 저가 깨지면 팔면 되겠죠? 안 깨 계속 갔네? 그럼 냅두고 수익 내는 거고. 근데 나는 워낙 또 왔다 갔다 바쁘고 딴짓도 해야 되고 막 바쁘니까 일을 해야 되니까 직장인이니까 대충 걸어놓는 거 위로도 걸고 밑으로도 걸고 막 이렇게 해놓고 가는 거야 지금. 그런 거 이렇게 수익 내는 거야. 맞죠?
이래 가는 거지, 지금. 계속 장을 볼 수 없고, 저도 요즘 밖에 외출도 많고 출장도 많고 조퇴도 하고 이래니까 그래야 되는 거예요. 어쨌든 흐름은 계속 분봉 일봉과 일봉에서 보는 이 M이 중요했고, 이 M과 이 타점 찍고 올라가는 흐름과 함께 분봉 같이 보라는 거예요. 내 말은 31분 30분 같이 바로 보는 거예요. 바로 이거 봤다가 분봉 봤다가 보는 거예요. 지금 이런 흐름이라면 올라가는 추세가 맞다고 보고 분할 매수를 하면 충분히 그냥 17% 또 먹을 수 있는 거야. 장난 아니죠. 20% 먹고 또 17% 또 먹는 거야. 그럼 37% 먹는 거야 지금. 이런 식으로 보라는 거예요. 이게 상한가 이후 종목의 매력입니다. 저 타점을 잡아내면 본인이 좀만 더 주시하고 집중하면 타점을 잡아낼 수가 있어요. 분할 매수를 한다면 더 정확하겠죠. 손절 걸 줄 알고. 자, 그래 말씀드리고요. 자, 그리고 또 바로 위 저항대를 돌파하기 위해서 개미들이 아까 저렇게 지금 저가, 오늘 저가는 24,300원 전날 종가를 찍고 올라가는 이런 흐름도 있고요. 호가창에서 입마가 어땠냐면, 자, 우듬지팜 봅시다. 자, 봐요. 자, 녹음되고 있나? 녹화되고 있나? 되고, 깜짝이야. <laughs> 자, 볼게요. 얘 지금 있잖아요. 오전에 돌파할 것 같아서 내가 바쁘게 움직이다 저희 그때 10시 넘어서 조퇴했거든요. 일이 있어갖고. 그 나서 9시 20분, 9시 20분이죠. 9시 20분. 가기 전에 제가 마지막으로 제보 드려갔죠. 오전에 돌파할 것 같이 끼부리며 저항대풍 개미털기한테 제보 드렸다. 뭘 네가 언제 제보 드렸는데? 봅시다. 우듬지팜 돌파할 것 같이 끼부리네요. 저항대 부근 개미 털어내기를 계속 진행하고 있다. 9시 20분이에요. 이때 흐름이 뭐냐? 일봉에서는 1931원 이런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이게 지금 더 큰 함, 있죠. 이걸로 봅시다. 이랬고요. 지금 일봉에서 일하고 있어요. 잠깐만, 일봉 차트만 봐도 이뻐요. 방금 또 뭐가 있네? 올라가는 날 때는 M이 보이죠? M이야! 있죠? M. M이가 보이죠? M이가. 어? 보이죠? M이 계속 유지되고 있다는 점 1번. 맞죠? 계속되고 있죠? 또 뭐가 보여? 2번. 저가를 높입니다. 저가를 높여요. 뭐? 저가를 높여요. 전날 올려놓고 저가 높이고 저가 높이고 있어 지금. 맞죠? 크게 올렸던 날보다 그 다음날 눌리는 게 당연한 건데 그 다음날 눌려도 그래도 저가를 높이면서 올리고 마감하고 종가에서 얘가 또 눌리지만 또 저가를 찍고 올리고 있어. 저가를 높이고 있는 거야. 의미가 있고 저가를 높이는다는 것은 단기의 세력이 한 번은 더 올릴 수도 있다고 봐야 되겠죠. 이제는. 기준 보이죠? 근데 단지 제가 지금 여기서 아까 개미털기에서 위에 저항 돌파를 나올 듯 말 듯 이게 애매긴다, 약간 끼를 부리네요 했더니 뭐냐? 이거 까만색 선 있잖아 지금. 이 기준선, 기준선. 까만색 보이죠? 이 돌파 깨 보면 여기 돌파 시도와 여기 돌파 시도와 여기 돌파 시도 다 겹치고요. 얘도 지금 여기 돌파하기 위해서 돌파 중이 지금 이게 흔들고 있는 중이고요. 얘들은 그 전날까지 언제 지난주까지 이 자리 기준봉의 종가, 그 요 종가 보이 두 개 강한 상한가 나왔던 요 두 개 타점을 돌파하기 위해서 크게 흔들었고 이런 게 보이는 거지 지금. 그럼 얘들 뭐예요? 결과적으로 이 앞에 단기 저항대와 여기 큰 저항대가 있단 말이죠. 두 개의 저항대 있단 말이죠 지금. 얘를 돌파하기 위해서는 얘는 오늘 호가창에서 어땠느냐? 입마가 어땠느냐면요.
1936원 정도에서 계속해서 기억에 1890인가 찍었나? 1900, 어쨌든 이렇게 요 자리에서 한 2%대기 정도, 2% 정도에서 되게 왔다 갔다 계속 왔다. 한 번은 1915 갔다가 1918 갔다가 뭐 한 번 21 갔다가 한 번 30 갔다가 다시 또 눌려갖고 또 다시 1910 갔다가 1905 갔다가 계속해. 이게 거의 한 20분 가까이 됐을걸, 이거. 9시 20분인데 이 뒤로도 계속 움직였어. 계속 바로 안 갔어요. 그러다가 저도 뒤에 볼일 보다 보니까 카이님이 대응해서 저도 얼른 들어가 봤죠. 그 뜨길래 가봤죠. 대응에 알림 그거 켜놓으면 뜨기 옵니다. 그게 되는 거예요. 그랬더니 뒤에 보니까 2시 50분 넘어와요. 어떻게 봤죠? 우와, 2155원. 결국 이 자리를 아까처럼 이 저항대와 이 저항대를 돌파하기 위해서 두 번은 흔들었고 저가 높이 따로 올라오다가 에미가 떠 있으니까 에미가 떠 있으니까 에미가 떠 있으니까 한 방이 나오더라. 그리고 돌파 나왔죠. 이런 식의 흐름. 그래서 어찌 된다? 나는 봐 1939원 비슷하게 사놨죠. 뭐 이리저리 몇 개 분하면서 걸어놨겠죠. 그랬던 게 이렇게 가는 거예요, 지금. 그냥 뭐 어려웠어요. 이게 어려운 매매였어요? 어려운 매매 아니었잖아요. 맞죠? 어려운 매매 아니었죠. 그냥 나온 거야. 나는 아까 그때 볼일 볼 때라서 뭐 절반 팔고 내려오면 팔리 세트하면 끝이야. 그냥 안 보면 돼. 뭘 계속 보고 있네. 바쁜데. 이렇게 지금 우리는 이번 주에도 분명히 우리가 잘 아는 타점들로 분명히 공략했고요. 공략했어요. 그래서 성공했습니다. 맞죠? 이런 건 제가 여러분들한테 딱딱딱 챙겨드리죠. 일봉 다 보면서 이런 거니까. 지금까지 말한 것 중에 뭐가 뜹니까? 에미야가 기억나죠? 저가 높이 기억나죠? 그리고 눌릴 때 어디? 상한가, 종가까지 봐라. 여러 가지 기준들이 보이죠? 그런 기준들이 적합하게 맞다면 손절 걸고 공략해 보시는 게 안 낫겠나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기 영상 마무리했습니다. 다음 주 볼 종목도 고를라 했더만 지금 키움을 열어봤더니 키움이 오늘 지금 점검 중이네요. 아이고, 참네. 어쨌든 이렇게 해서 매매 복귀 영상으로 해서 여러분들 분명히 좋은 타점들을 제가, 그러니까 이 새로운 게 아니에요. 계속 여러분들 알려드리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 보시고 분명히 해보세요. 해보시면 답이 나온다니까요. 하다 보면 아, 점점 이해가 되고 경험치 쌓이다 보면 이제 하나를 알고 두 개를 세 개를 알게 돼. 그럼 대응할 수 있고 분명히 수익도 쉽게 쉽게 내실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이럴 때는 손절 걸면 돼. 짧게 잡으면 돼. 저러면 짧게 걸면 되잖아. 맞죠? 자, 이렇게 해서 영상 마무리했습니다. 분명히 또 여러분들한테 분명히 좋은 타점들 저는 알려드린 것 같은데 한번 잘 보시고 본인한테 맞는지 안 맞는지 일단 한번 소액을 몇 번 해보세요. 해보시고 나서 판단 내리시고 좀 맞다 싶으면 계속 연습해서 본인 걸로 가져가 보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만 물러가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찬운 절친 기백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